안녕하세요. 향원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 먼로인데요. 엄청 깜찍하고 귀여워요. 그런데 이게 지금 이렇게 종자포트에 들어있는데, 아, 잘 안 까. 이렇게 종자포트에 들어있어요. 근데 너무 깜찍하고 귀여워가지고 요런 애들은 진짜 하나 가득 합식을 해놓으면 엄청 예쁘거든요. 근데 먼로금 파는 지 얼마 안 돼서 먼로 또 파는 게 좀 그렇기는 해요. 그런데 예쁘니까 예쁜 애들은 그냥 <laughs> 일단은 무조건 심어요. 그럼 준비를 하고 돌아올게요. 지금 여기 종자포트에 들어있잖아요. 근데 요렇게 좀 크고 퍼진 애들은 요런, 요렇게 좀 사이즈가 차이가 나요. 차이가 나는데 저는 요렇게 작은 애들이 귀엽거든요. 작은 애들이 귀엽고 얘네들은 또 큰 애들은 또 큰 애들을 판매를 하면 되잖아요. 근데 요렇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해요. 근데 요런 애들을 요런 옆으로 긴 화분에다가 심으면은 진짜 예뻐요. 예전에 진짜 먼로 쌀 때, 쌀 때 요런 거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도 싸잖아요. 얘가 요게 지금 이천 원씩이에요. 그러면은 진짜 싸니까 <laughs> 또 쓰잘데기 없이. 근데 또 얘가, 아, 말캉말캉해요. 물을 못 얻어 먹어서 말캉말캉한데 요거를 왕창 많이 심으면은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요 화분이 좀 옆으로 살짝 길어 가지고 지금 요 바닥에 놔지지가 않는데 요런 화분에 심으면은 엄청 예쁘거든요. 근데 얘가 요렇게 자가도 있잖아요. 자가도 칠렐레 팔렐레 한 게 아니고 완전히 다 젖어서 예뻐요. 근데 <laughs> 살짝 먹댈 수 있어요. <laughs> 그러면은 또 이제 월요일 날 택배 내보내면은 이번 이달에는 택배가 못 나가요. 그러니까 요런 애들 요렇게, 아이고 이건 몇 개 들어가지도 않겠네. 진짜 엄청나게 심어볼까 했는데 아이, 아, 틀렸네. 틀렸어. 엄청나게 심어볼까 해서 이 큰 애를 데리고 왔거든요. 근데 지금 이 하나 심어봤더니 아이, 많이 못 심겠어요. 많이 심어야, 한 오십 개 심으면은 예쁜데 <laughs> 오십 개 심으려면은 하루 종일 심어야 돼요. 얘네가 심는 거는 시간이 안 걸리는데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게 시간이 걸리잖아요. 예전에 이거 진짜 이천 원짜리 있을 때 한 막 오십 개씩 심어가지고 하나 가득 심어 놓으면 진짜 예쁘거든요. 근데 오십 개는 힘들 것 같고 요 화분에는 오십 개는 안 될 것 같아요. 오십 개는 안 될 것 같고 글쎄 몇 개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생각에, 제 생각에 몇 개 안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 먼로는 음, 이렇게 쭈글쭈글 해야지 심기가 좋아요. 얘네가 빳빳하면은 서로 잎장으로 밀쳐서 예쁘지가 않은데, 아, 진짜 요런 애들은 잠깐만요. 이렇게 이것도 뭐 농장에서 한 삼 년 정도 묵었대요. 근데 삼 년 정도 묵었는데 요런 애들은 잎꽂이부터 키우는 거잖아요. 잎꽂이부터 키워서 삼 년 키운 게 요만한 거예요. 그런데 지금 겨울이라 물을 안 주잖아요. 물을 안 주는데 완전히 이, 얘네들이 지, 자기들끼리 붙어 있어서 이렇게 딱 붙어 있어서 딱 사각이에요. <laughs> 귀엽죠? 엄청 귀엽죠? 근데 가격도 착하잖아요. 한동안 진짜 먼로 가격이 비쌌었어요. 그런데 또 요즘 또 요렇게 싸게 나오니까 요렇게 싸게 나올 때, 음, 요렇게 심어서 요거 다져지잖아요. 그러면 엄청 예쁘거든요. 근데 한 개, 두 개, 두 개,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? 아니, 열 몇 개밖에 안 되겠네. 열 몇 개만 심어야 될 것 같은. 근데 뭐 열 몇 개 심어놔도 하나 가득 심어 놓으면은 진짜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는 요런 게 싸잖아요. 쌀 때 예, 진짜 왕창 많이 심어 놓으면은 또 이제 지금은 싼데 또 이거로 요런 애들이 또 어느 날 이제 언니들이 다 가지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어느 날 또 싹 없어져요. 많이 나오던 애들이. 근데 이제 요즘은 많이 나오니까는 많이 나올 때 심어야 돼. 안 나올 때는 또 가격이 올라가니까 막 올라갔을 때는 요 정도도 진짜 막 육천 원, 팔천 원 했었거든요. 근데 요게 너무 귀여운데 사실 요런 거를 판매를 하잖아요. 그러면은 흙 터느라고 쎄 빠지게 노가다만 <laughs> 하긴 해야 돼요. <laughs> 그러는데 그래도, 어, 예쁘니까. 예쁘니까 또 심고 또 심고, 예, 심다가 등골 휠 정도로 <laughs> 심어도, 심어도 먼로는 예뻐요. 요거를, 요거를 그냥 저는 동그라미 화분에, 어, 그냥 동그라미로 심는 거를 이렇게 외두면은 상관이 없잖아요. 근데 군생은, 아, 그 군생은 수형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. 사이즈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힘든데, 요렇게 외두로 돼 있는 애들은, 어, 외두하고 쌍두까지는 진짜 완전히 이 수형을 완벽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애들 이렇게 어리고 조그만 애들 있잖아요. 어리고 조그맣지는 않아요. 조그맣기는 한데 어리지는 않아요. <laughs> 귀엽잖아요. 근데 딱 사각이에요. <laughs> 이렇게. 그죠? 낑겨 있어가지고.
아, 여기가 작은 거 안 되겠네. 조금 사이즈가 큰 걸로 해야 되겠네. 여기는, 음, 여기 앞에 있는 애로 할까요? 이게, 예, 두 개잖아요. 예, 두 개를 심어야 되잖아요. 여기는 공간이 좁아서. 그래서, 어, 사이즈가 조금 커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이고, 이거 이제 흙, 흙 터느라고 이제 한낮을 걸려요. 심어 놓으면 엄청 예쁠 거예요. 그래서 뭐 예쁘고 뭐 그런 애들도 좋은데 저는 요런 애들도 좋아해요. 심어놔서 예쁜 애들. 아이고, 예쁘네. <laughs> 그러면은 아, 요거를 작잖아요. 어, 그러면은 앞쪽으로 심어요. 앞쪽으로 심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심으려면은 조금 사이즈가 있어야 예쁘지 싶어요. 사이즈가 조금 예, 예뻐야, 아, 사이즈가 예뻐야? 아니에요. <laughs> 사이즈가 크고 작고 해야 돼요. 이거를 다 큰 것만 있잖아요. 그러면은 예쁘지가 않아요. 큰 거는 큰 거, 그냥 큰 거는 아예 그냥 큼직한 거를 심고, 작은 요런 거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요렇게. 아이고, 네, 말랑말랑해서 심기가 좋아요. 그러면은 여기 뒤에 공간이 조금 남아요. 그러면은 또 요렇게 완전히 쪼글쪼글 해가지고 완전 요 웅크리고 있잖아요. 요런 애를 또 뒤, 뒤에다가 심어줄 거예요. 그러면은 엄청 예쁠 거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는 요런 거는, 어, 그냥 넓적한 화분 있잖아요. 언니들 사실 저 시골에 살고 그러는 분들은 항아리 뚜껑도 많이 있잖아요. 그 항아리 뚜껑에 아저, 저기 뭐 사, 아저씨한테 이거를 그 구멍을 뚫어 달라고 하세요. 큼직하게. 구멍을 큼직하게 뚫어서 요런 먼로 심어 놓으면은 진짜 예뻐요. 아이고, 귀엽네. <laughs> 엄청 귀여워요. <laughs> 엄청 귀여운데 얘도 사이즈가, 아이고, 사이즈가 어, 요 정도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요렇게 요것도 하엽이 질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잘 껴서, 그래도 흙이 별로 없어서 완전히 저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완전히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꼬리를 엄청 만들어 놨어요. 아이고, 귀여워. 아, 진짜 이제 또 이러다가 이제 또 어느 날부터 먼로가 없어지면은 또 이제 막 가격이 뛰기 시작하거든요. 그러면은 그때는 요런 이천 원짜리는 구경도 못 해요. 구경도 못 하는데 또 어느 날 보면은, 어, 애들이, 아, 이거를 너무 평평하게 심었어요, 제가.
너무 평평하게 심어가지고 가운데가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와야 예쁜데 지금 막 심다 보니까 아, 이렇게 막 심으면 안 돼요. 막 심으면 안 되고 일단 얘네들을 요 테두리부터 이렇게 살짝 볼록해야 되는데 괜히 귀엽다 귀엽다 하다가 <laughs> 귀엽다 귀엽다 하다가 그냥 막 심었어요. 그러면은 음, 크네. 사이즈가 가운데 심었던 거라 커서 안 되니까 이거를 작은 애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심고요. 일단은 작은 애를 앞에서 앞에다가 심고 그 다음에 뒤쪽에는 좀 큰 애들이 가도 되잖아요. 뒤, 앞쪽이 커버리면은 뒤에 있는 작은 애들이 안 보이니까는 앞쪽으로 큰 애들이 가, 아, 작은 애들이 가고 뒤쪽으로 이제 좀 사이즈가 큰 애들이 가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러면은 아이고 쭈글쭈글한 거 보이죠? 요렇게 심어, 요럴 때 심어 놔야지 애들을 빡빡하게 심을 수 있어요. 빡빡하게 심어 놓으면은 예뻐요. 아이고, 요렇게 심었잖아요. 그러면은 또 이렇게 작은 애를 작은 애를 또 심고, 아이고, 어쨌든 요런 <laughs> 다육이는 <laughs> 작은 애들이 귀엽기는 엄청 귀엽고 깜찍해요. 엄청 귀엽고 깜찍한데 이 먼로는 아무나 다 잘 키워요. 근데 아, 죽이는 언니들은 물을 많이 줘서 죽이는 것 같기도 하고, 이 다육이를 못 키우는 언니들은 진짜 못 키우는데 또 키워본 적도 없는 언니들이 또 엄청 또 잘 키우기도 하고, 이거는 와, 왜 잘 키우고 못 키우고의 차이가 나는지를 잘 모르겠는데, 어, 어쨌든 물을 많이 주는 것 같기는 해요. 물을 많이 줘서 언니들이 못 키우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달라고 할 때 줘야 되는데 언니들이 주고 싶을 때 주잖아요. 그러면은 다육이 못 키워요. 다 얘네들이 달라고 할 때 키워야 다육이는 잘 키울 수 있는데, 근데 또 먼로는 있잖아요. 생각보다도 언니들이 못 키우는 언니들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먼로를 언니들이 많이 갖고 있어요. 그래서 많이 갖고 있는데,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는 아, 더 잘 키우는 것 같기는 해요. 좋아하는 애들을 잘 키우잖아요. 그래서 요런 작은 애들 귀엽게 요렇게 심어 놓으면 엄청 귀엽겠죠.
저기다가 이렇게 했잖아요. 이렇게 심어주고, 흙이 가운데가 좀 소복해야 돼요. 그래야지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데, 음, 일단 요 정도로 심어요. 이렇게. 아, 이 공간이 좀 비는데 이렇게 비면은 안 되는데, 비면은 안 돼요. 공간이 공간이 이렇게 완전 쭈글쭈글하죠. 이렇게 완전 쭈글쭈글한 애들은 심기가 좋아요. 완전 저 조그만 애를 가운데로 심기가 쉽지가 않은데, 자, 지금 조금 애매해요. 화분이, 에, 가로는 길잖아요. 가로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세로는 글쎄 한 십육 센티미터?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될라나? 이거를 보시면은 요 가로는 이게 삼십 센티미터 자거든요. 가로는 요게 지금 삼십, 삼십, 잠깐만요. 삼십, 한 사십오 정도 되는데 세로는 이게 저 일정하지가 않잖아요. 십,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지금 얘가 애매하잖아요. 여기가 하나가 들어가지도 않, 않을 것 같아. 그러면은 얘가 작아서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큰 애를 이런 거를 또 이제 언니들이 주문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제가 큰 거 작은 거 섞어서 보내요. 그러니까는 큰 것만 주세요, 작은 것만 주세요. 요 하지 말라고 해도 꼭 해요. <laughs> 청개구리띠가 많아요. <laughs> 청개구리띠가 많아서 하지 말라고 하면은 더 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요런 거를 합식을 하려 그러면은 큰 것만 주세요 하면은 안 돼요. 큰 것만 주잖아요. 합식을 예쁘게 못 해요. 공간이 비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어, 섞어서 보낼게요 하잖아요. 그러면은 큰 것만 주세요 이래요. 그러면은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큰 것만 그냥 보내요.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나중에 전화 와요. 어, 여기 공간이 남아요. 그래요. 당연하지. 큰 것만 놓으면은 공간이 남아요. <laughs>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, 아, 그러면은 왜 저기 뭐야, 큰 것만 줬니요? 그래서 언니가 큰 것만 달라고 그래서 큰 것만 준 건데요. 그랬더니, 그러면은, 그래도 그러면은 사장님이 한 설명을 잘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 큰 것만 갖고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. 제가 이러, 이래, 그 또 이래요, 저한테. 그러면은, 언니 다 얘기했어요. 다 얘기했는데 언니가 큰 것만 달라고 한 거예요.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, 아, 그러면은 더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야지 왜 대충 얘기를 했냐고 또 이러는 분도 계세요. 아주 그냥 황당해 죽어요. <laughs> 그러니까.
이게 여러 개를 하잖아요. 그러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해야지 합식을 하기가 좋아요. 그래서 그런 얘기를 영상에다가 제가 자주자주 해요. 자주자주 하는데, 아니 이거 큰 것만 있으면은 합식하기 힘들어요 해요. 근데 그래도 큰 것만 주세요 해요. 근데 욕심들은 많아갖고 다 큰 것만 달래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언니들이 자꾸 큰 것만 달라고 하니까 농장에 가잖아요. 그러면은 큰 거 작은 거를 섞어서 골라와야 되는데 어느 날 보면은 큰 것만 데리고 왔어요. 큰 것만 데리고 와가지고 이거를 합식을 하다 보면은 공간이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. 그래서 에이 정말로 <laughs> 네, 그러고서 그냥 심어요. <laughs> 그냥 심기는 하는데 이게 공간이 이렇게 남아져 버리면은 예쁘지가 않으니까 또 이거를 얘기를 영상에다 계속 얘기를 해요. 제가 큰 거 작은 거 골고루 알아서 보낼게요 하거든요. 근데 큰 것만 주세요 꼭 있어요. <laughs> 근데 예, 요즘 먼로가 너무 싸니까 이런 거는 큰 거 작은 거 욕심 안 부려도 괜찮아요. 뭐 커도 주먹만 해도, 와, 주먹보다 더 커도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작은 거를 많이 심을 때는 작은 거를 심고, 어, 큰 거를 그냥 하나씩 외두로 심고 싶잖아요. 그러면은 한 만 원짜리, 팔천 원짜리 요런 거 사면은 외두로 심기가 좋은데, 요거는 사이즈가, 어, 그렇게 작지는 않은데 요런 거는 지금 물이 고파서 작아요. 물이 고파서 작은데, 아유 왕창 심으려고 했는데 왕창이 안 되네. 왕창이 안 돼요. 네, 작은 거는 저 뒤에다가 심어줘야 해서 작은 거를 있어야 돼요. 작은 거가 있어야 되는데 얘도 뽑아놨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가 일단 넣어주면은 딱 맞기는 해요. 여기다가 요렇게 넣어줬잖아요. 음, 이렇게 넣어줬잖아요. 근데 요 공간이 중간중간 비잖아요. 근데 요거는 많이 비지는 않는데 영상에서 보잖아요. 그러면은 이 공간이 많이 비어 보여요. 근데 사실 그렇게 많이 비는 공간은 아니에요. 그러면은 요거를 이 뒤로 돌려서 요 화분, 요 테두리에다가 잘 올려놓고 이렇게, 음, 이렇게 딱 붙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봄에 밖에 나갈 때까지 물 안 줄 거예요. 밖에 나갈 때 이제 물을 주고서 밖에 내보낼 거예요. 여기는 공간이 좀 많이 있어서 사이즈가 좀 큰 애를 심을 거예요. 여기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까 사이즈 얘기해 줬잖아요. 근데 잊어버렸어요. 저도 잊어버렸는데 언니들도 아마 잊어버릴 거예요. <laughs> 언니들도 잊어버려서 그게 몇 센치였었죠? 하면은 글쎄 기억이 안 나네요 할 거예요. 음, 그렇게 아이코, 너희들은 너무 깜찍하다 진짜. 아이 진짜 이 맨날 먼, 먼 놈만 팔고 있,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인데 두루두루 팔아야 되는데 <laughs> 먼 놈만 계속 갖고 와. 먼로 금 팔고 먼로 팔고. 여기는 아, 요 공간이 남는데 일단 쌍두를 한번 찾아볼게요. 지금 여기 공간이 애매해요. 두 개 심기도 그래요. 사이즈가 안 맞아요. 요만한 애가 없어요. 그래서 쌍두를 골라 갖고 왔는데 얘도 쌍두를, 이게 쌍두가 간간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또 쌍두를 보여주잖아요. 그러면은 꼭 쌍두로만 주세요 하는 언니가 또 있어요. <laughs> 언니 쌍두만 있으면은 심기 힘들어요 <laughs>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아 괜찮아요. 저는 하나씩 심을 거예요 그래요. 근데 언니한테만 쌍두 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섞어서 줘야지 언니들이 합식을 잘해요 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쌍두만 주세요 이러는 분, 아, 왜 어때요? 딱 맞죠? 되도록이면 쌍두만 주세요 하시는 분이 또 있을 거예요. <laughs> 분명히 안 봐도 뻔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있어야 된다는 거 언니들 참고하세요. 어때요? 여기가, 여기가 지금 이렇게 커버리잖아요. 그러면 공간이 크게 떠요. 크게 비어요. 근데 이렇게 쌍두는 몇 개 없는 것 같아요. 쌍두는 몇 개 없어서 내가 제가 안 보여드렸는데 음, 거의 다 외두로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기는 해요. 이렇게 이렇게 비워주고요. 그 다음에 아이고 깜찍해. 한 오십 개 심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욕심부리고 이거 오십 개 들어갈 줄 알고 갖고 왔는데 생각보다 먼로가 너무 큰 거를 데리고 왔나 봐요. 완전 쬐끄만 애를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. 그리고 지금 여기 쌍두를 넣었더니 딱 맞잖아요. 근데 언니들은 이런 화분을 쓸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는 음, 동그라미나 네모를 심으면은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. 사실 쌍두가 필요가 없어요. 쌍두는 이렇게 공간이 많이 있어야 가능하거든요. 이렇게 심고 심으면 되는데 일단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. 지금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가 됐는데요. 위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에요. 그래서 요 테두리 쪽에는 작은 애들을 심었는데 가운데 쪽으로 조금 큰 애를 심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 비어요. 근데 요거는 방법이 없어요. 얘네들이 자리 잡고 빵빵해지면 이제 서로 밀쳐서 이게 테두리 밖으로 나올 거예요. 지금은 요 테두리 안쪽으로 심어줬거든요. 테두리 밖으로 나오면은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언니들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? 이런 모습이에요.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.